남성 성구인 빌립보서 2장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역사 가운데 쉼 없이 일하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 가운데에서 우리의 지각과 우리의 자각을 뛰어넘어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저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반드시 완성하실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저희가 오늘도 담대한 감사를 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각을 여시고 우리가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일을 자각하며 인정하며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모든 힘을 쏟아 하나님이 우리 안에 행하고 계신 이 구원의 놀라운 사건을 저희도 두렵고 떨림으로 함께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중생과 회개와 그리스도를 믿음과 성령으로 자라가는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 스스로가 소중히 여기게 도와주시고 이 일들에 협력하기 위하여 저희가 최선을 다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소홀히 여기며 하나님 앞에서 부주의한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근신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일들을 우리가 파악하며 그 일들에 협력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올 때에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소원하오며 말씀의 능력과 말씀의 조명하심과 말씀의 은혜로 저희들에게 이 아침 첫 시간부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광야길을 함께하셨던 하나님께서 끝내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유업들을 누리게 하셨던 그 은혜를 저희가 바라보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것 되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유업들을 저희가 오늘도 믿음 가운데 바라봄으로 오늘 우리의 소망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하루의 삶을 감당하고도 남을 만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혜의 영광스러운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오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26장 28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6장 28절에서 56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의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르라. 이는 아셀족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 중 두 번째의 인구조사의 결과들 그리고 그 종족들의 계수된 내용이 자세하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각 지파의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세밀하게 살펴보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 가운데 우리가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제일 먼저 요셉 지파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요셉은 야곱의 자손들 가운데 실제적으로 장자의 권한을 부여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곱이 낳은 아들들의 서열상에서는 요셉이 거의 마지막에 해당했지만 실제로 야곱이 그를 사랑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가족들을 애굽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구원하심에 있어서 요셉을 들어 쓰시고 그 요셉에게 꿈을 주셨던 것처럼 그의 온 형제들이 그에게 절을 하게 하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었습니다. 정작 실제적인 장자였던 루벤은 부정한 일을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장자의 권한을 박탈당하고, 그래서 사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2차 조사에서도 보면 1차 조사 때에 비하여 소속된 지파들 전체가 감소된 그런 진영이 바로 르우벤이 앞장서 있는 르우벤과 시므온과 갓, 이 세 지파는 공통적으로 모두 1차 인구조사 때에 비하여 2차 때 인구가 현격하게 줄어든 그와 같은 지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인 순서상 서열에 있어서는 전혀 이 자리를 차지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요셉을 들어서 장자와 같이 삼으셨습니다. 르우벤이 야곱의 첫 번째 부인의 장자였다면 요셉은 야곱이 더욱 사랑하였던 두 번째 부인인 라헬이 낳은 장자였는데, 그런 점에서 야곱은 적법하다고 판단하여 요셉에게 장자의 권한을 물려주는 방식으로 요셉이 낳은 두 아들을 다 자기의 아들로 택함으로 실질적으로 요셉 지파는 두 몫에 해당하는, 그래서 장자가 받던 그와 같은 분량의 축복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땅을 분배받음에 있어서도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가 다른 지파와 동일하게 각기 한 지파씩에 해당되는 땅을 유업으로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다시 한번 잠시 머릿속에 떠올려 볼 때에 그의 인생사는 참으로 파란만장한 육신의 형들에 의해 시기심을 인해 버림당하는 그와 같은 가족사의 관점에서 보자면 저주에 가까운 그러한 일을 경험하였지만 끝내 하나님은 요셉에게 주셨던 꿈을 이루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은 기계적이고 자동적인 것은 아니었고 요셉 자신이 하나님의 그 꿈을 믿음으로 붙들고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내었고 그 자신이 자신의 가족사를 바라보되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것을 재해석함으로 오히려 서열에 있어서는 막내였지만 형들을 포용하고 용납하는 진정한 장자와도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가 그 과정을 통과하는 하나하나의 그 길들 속에서는 명확히 매치되지 않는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것처럼 하나님은 끝내 그에게 주신 언약대로 놀라운 구원을, 역전의 삶을 허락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지내면서 자신의 고난 많았던 인생의 그 회한을 담은 그러한 의미로 자신의 자녀들의 이름을 붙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끝내 그의 삶을 향해 하나님이 두셨던 비전대로, 언약대로 이 자손들을 축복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되 그 무엇을 붙들고도 우리가 안정감과 보장을 삼을 수 없는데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이 언약의 약속을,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이 하루를 행하기를 우리가 힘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첫 번째 인구조사와 또 야곱의 축복 속에서는 므낫세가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이 축복을 더 받습니다. 에브라임에게 장자권이 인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 뒤의 역사 속에서도 실제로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과 관련해서는 에브라임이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또 여러 가지 지파적인 관계 속에서 에브라임이 또 여러 가지 권세를 드러내기는 하지만 적어도 2차 조사에 있어서는 므낫세가 다시 회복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인구수에 있어서 가장 놀라운 증가를 보인 것이 므낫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스라엘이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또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들이 행한 것에 대하여 반드시 보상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와 같은 요셉의 지파의 이야기들 속에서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는 야곱의 자손들 가운데 두 지파나 소속이 되어 있었고 가장 강력하였고 실제적으로 놀라운 영광스러운 그러한 모습을 드러내었던 이 요셉의 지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실 때 요셉 지파를 통해서 보내지 아니하시고 유다 지파를 통하여 보내셨다는 사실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듯이 유다에 속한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 행군의 진영에 속한 이 진영의 세 지파는 루벤 지파와는 또 구별되게 세 지파 모두가 2차 조사에서 1차 조사 때보다 모두 인구가 증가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나 단 지파의 인도를 받는 세 번째, 네 번째 진영에서는 수가 늘어난 지파도 있고 줄어든 지파도 있지만 루벤이 앞장섰던 세 지파에서는 모두가 줄었고 유다가 앞장섰던 진영의 지파에서는 세 지파가 모두 다 2차 조사 때 인구가 늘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시되 이 유다 지파를 통하여 보내시며 창세기 기사 속에서는 사실 유다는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 참 비참한 모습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거룩한 성경 속에 기록될 만한 가족사가 아닌 그러한 이야기가 있었지만 어제 본문에도 나왔다시피 유다의 첫째, 둘째 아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낳은 또 다른 자식들, 너무나 부끄러운 역사 속에서 낳은 자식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업을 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끝내 그 지파의 이름은 요셉 지파의 이 가시적인 영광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마태복음 1장에서 창세기의 족보를 훑어가는 가운데 바로 그 수치스러운 역사까지를 고스란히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 한 세대를 살펴보고 또 여러 세대를 살펴보고 또 구약 전체를 훑어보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역사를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파란만장한 일들을 겪는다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야곱 스스로의 고백이 그러했던 것처럼 내 인생이 험악한 나그네 인생이었다고 그가 고백했지만 결국 그 인생길을 통해 그리고 그가 낳은 그의 모든 후손들의 삶을 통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하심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암송성구를 읽었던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말하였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이 역사에서 신실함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함으로 이 하루를 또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행하심과 우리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여서 우리의 영혼 안에서 이 모든 역사가 증거하듯이 반드시 성취되고 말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바라보며 나 스스로에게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고 계시기에 하나님 내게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에게도 이들에게 허락하셨던 이 광야길을 통해 그들은 원망과 불평과 불순종과 불신앙의 연약한 모습만을 드러냈지만 그 끝내 그들 가운데 두셨던 언약들을 모두 이루어 가시면서 궁극적으로 이 모든 족속들을 가나안의 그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고 계신 우리의 구원을 놀랍게 성취해 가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족속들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온 뒤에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원칙을 말씀해 주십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2차 인구조사의 중요한 강조점은 물론 앞으로 치르게 될 전쟁을 위한 군사로서의 수를 계수함도 있지만 훨씬 더 중요하게 1차와 구별되게 이제 분배받을 땅의 기업 분배를 위한 조사의 측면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업을 분배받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원칙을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는 인구의 수에 비례하여 땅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는데 인구 수에 비하여 땅의 크기와 땅의 분량을 결정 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변수가 개입될 여지가 없이 하나님은 고르게 그들의 수에 합당하게 적정한 크기의 땅을 분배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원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땅을 나누어 봤되 어느 지역의 땅을 그러나 받을 것이냐, 그것과 관련하여 일관된 하나의 평균케 하는 원리로서 하나님은 제비 뽑아 그 땅을 나누도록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공로 때문이거나 그들의 어떤 탁월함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라 제비를 나누어 땅을 분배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하여 강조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파에 대하여 공평한 땅 분배를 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불공평하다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을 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공평한 룰을 그들에게 주셔서 땅을 분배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중요한 원리는 이와 같은 땅 분배의 원칙 속에 담겨있는 대단히 중요한 고백 가운데 하나는 땅이 그들의 소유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차지함이 그들의 공로와 업적에 비례하는 성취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땅은 항상 하나님의 소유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잠시 그 땅을 빌려 사용하는 것이요, 그 땅을 거쳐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 속에서는 땅은 투기의 대상이요, 개인적인 소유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율법 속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땅을 그와 같이 이해하지 못하도록, 땅을 경작하더라도 희년이 되면 땅조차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땅을 가지고 아무리 매매를 하더라도 희년이 되고 나면 본래 기업을 받았던 백성에게로 그 땅을 다 돌려주도록 함으로써 땅에 대한 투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리고 땅에 대한 소유의식이 잘못 왜곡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율법에도 규정하셨던 것처럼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원칙은 백성들에게 공평한 땅 분배를 주기 위하심이기도 하지만 이 속에서는 그들이 땅을 자신의 소유로 생각하지 않도록, 그리고 이 땅을 차지하는 것이 자신들의 공로와 자신들의 노력의 대가이거나 성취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와 같은 방법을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것을 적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어떤 점에서 보면 그들이 긴 여정을 수고하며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들어가서 전쟁을 치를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그들이 그 땅을 소유한다라고, 그리고 그 땅에 대해서 주권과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들이 생각할 법한 그러한 땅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은 내가 주는 것이며 내 방식대로 너희들이 그 땅에서 거주하기 시작하고 내가 정한 방식대로 그 땅 가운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호흡과 생명부터 우리의 건강, 우리의 물질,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가족, 우리의 모든 가능성들, 마치 우리의 것인 것처럼 하나님이 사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우리에게 맡기신 분의 의도대로 그것들을 관리하고 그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우리가 청지기로 고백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함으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소유권에 대한 참된 인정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우리의 소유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잘못 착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올바르게 사용하는 청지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어리석은 청지기가 되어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치 그것이 영원히 내 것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다가 주인이 회개할 때가 이르렀다고 말했을 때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그것에 대한 청지기로서의 직분을 감당했던 그 청지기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진정한 지혜를 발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지혜는 겸손입니다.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요, 내가 주권자가 아니요, 내가 거하는 이 땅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것이며 하나님의 맡기신 뜻을 이루기 위해 잠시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고백을 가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결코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을 것 같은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뜻하시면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대로 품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결코 이 땅을 차지할 만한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차지할 능력도 없었고 힘도 없었습니다. 지혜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어코 하나님은 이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생각하고 보면 참 웃긴 장면입니다. 여전히 그 땅을 가득 채우고 강력하게 그 땅 가운데 거주하고 있는 백성들이 있는데 그들은 아직 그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그 땅을 나눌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착각이 아닌 것은 하나님의 뜻하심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점에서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진정한 소유권을 인정함에 있어서 겸손해야 되겠지만 또 한편은 우리가 담대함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큰 그릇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가장 먼저 구하겠습니다라고 할 때, 놀랍게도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 온갖 힘과 노력을 다 쏟아도 결코 그들의 것으로 삼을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넉넉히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 영광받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고 우리가 누구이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고백할 때 결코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팔복에 말씀하셨듯이 온유한 자가 결국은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꾀를 부리고 지혜를 쓰고 힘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땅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이 차지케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약속의 땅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두고 또 우리의 남은 여생을 두고 우리가 그리고 있지 못한 꿈과 그림들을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의 것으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아직 발도 딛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이 네 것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맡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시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우리가 결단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 앞에 예비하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소망 가운데 또한 말씀에 대한 순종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